오늘의 게임 소식 시작합니다. 2024년 하반기 초대형 기대작 중 하나인 검은 신화 50이 한국 시간으로 6월 8일에 개막한 2024 서머게임 페스트에서 새로운 트레일러 영상을 공개하고 예약 구매를 시작했습니다. 서유기 IP를 기반으로 한 검은 신화 50은 오는 8월 20일에 출시되는데요. 다만 해당 출시일은 PC와 플스5 플랫폼만 해당되며 엑스박스 버전의 경우에는 추후 출시 예정이지만 아직 정확한 출시일이 밝혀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의 FAQ 내용에 따르면 엑스박스 버전의 경우 품질 기준을 충족하기 위한 최적화 작업을 진행 중이라 출시가 지연되는 것이라고 하죠. 그리고 검은 신화 50의 디지털 버전은 스탠다드 에디션과 디럭스 에디션으로 출시되며 실물 패키지 버전의 경우 PC판 한정으로 디럭스 에디션 및 collector's edition이 나오는데요. 실물 패키지 버전에는 게임 본편 외에 스틸 케이스와 각종 굿즈 및 피규어 등이 추가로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실물 패키지 버전에 게임 본편 디스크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것이 밝혀지며 현재 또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 두 가지 실물 패키지 버전 에디션에는 실물 게임 디스크 대신 디지털 버전의 활성화 코드가 함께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공식 홈페이지의 FAQ 내용에 따르면 해당 게임의 제작사인 게임 사이언스가 콘솔 게임을 전 세계에 출시하는 것이 이번이 처음이며 현재 실물 디스크의 수입, 수출, 운송, 유통 및 판매에 필요한 오프라인 자원의 한계에 직면해 있어 게임의 정식 출시와 동시에 실물 디스크를 판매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한편 게이머들은 검은 신화 50에 대해 소니 측은 돈 안 들이고 콘솔 기간 독점 개꿀이네. 실물 디스크가 없는데 왜 실물 에디션이냐. 소장용으로 디스크 모으는 거 좋아하는데 아쉽다. 이럴 거면 패키지 버전 말고 디지털 버전으로만 내지. 중고거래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건가. 뭔가 준비가 덜 된 느낌인데 게임 자체는 괜찮으려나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게임뉴스 모아였습니다.